근데 명태균의 변호인이 오늘 또 오세훈 입장이 내니까 또 가만히 안 있을 거 아니야.
네.
껍질 벗겨야 될 거 아닙니까? 오늘 또 근데 좀 재미있게 벗겼어. 좀 웃기더라고. 껍질 한번 벗기고 갑니다.
오세훈 시장과 명태균 씨가 송셰프에서도 만났고 청국장집에서도 만났고 장어집에서도 만난 적이 있다고 말씀을 하셨지 않습니까?
예.
그다음에 오세훈 시장 측의 입장이 나왔는데요. 그 만남 장소를 나열하는 것은 본질을 흐리는 시도다 이렇게 규정을 했습니다. 어떤 말씀 주시겠습니까?
<laughs> 이렇게 묻고 싶습니다. 그럼 그 맹태균이 두 번 더 만난 사람은 오세훈이 아니라 오징어입니까?
그냥 봐도 어떡하냐. 아, 요새 너무 갖고 놀아. <laughs> 일단 껍질 벗기기 전에 막 패대기를 쳐.
아, 이거 좀 웃기지 않나? 아, 이거 좀 웃기더라고. 네.
<laughs>